안녕하세요. 취미를 즐기는 포토그래퍼 치코입니다. 네.
알아라, 아니다.
자, 이른 아침부터 아라랑 아빠가 2021 언택트 2회 대회 나갈 차량을 마지막 손을 보고 있습니다. 아카마크4 이제 이 녀석 뚜껑을 갈아주고 이제 대회를 내보낼 거고요. 지난번에 만들었던 아카마크2를 좀 더 버전업을 했습니다. 롤러도 기증해 주셔가지고 핑크 색깔 이쁜 저희 아라한테 어울리는 아카마크2는 저희 아라 이름으로 참가를 할 예정이고요. 뚜껑도 지금 새로 도색한 걸 이렇게 올려줬고, 이번에 구독자분께서 이쁜 핑크색을 보내주셨어요. 이건 누구 거?
알아꺼.
지난번에 참가했을 때보다 좀 더 모터도 길들여 보고 다시 참가하는 아카마크2, 이번에 처음 참가하는 아카마크4. 진짜 연습 많이 했어요. 그렇게 만족할 만한 완주율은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데 더 미룰 수는 없고 일단 이 녀석 바디를 바꿔주고요. 자, 어디 봅시다.
이제 바퀴 사라졌다.
사라졌어?
응, 봐봐.
사라져.
신기하다.
이번에 언택트용으로 만든 아반테 마크3 한국타미야 25주년 기념, 이게 지금 베이스고요. 이렇게 이쁘게 도색을 해놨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여기 올려주고, 연습할 때는 좀 많이 망가질까봐 올리지 못했었는데 드디어 이렇게 올려주네요. 반짝반짝반짝반짝. 이거는 이제 연습용 뚜껑으로 만들어 놓은 건데 기스가 진짜 많이 났어요.
<laughs>
아이고. 그리고 조만간 FRP plate로 요 SN스톡 아카마크4 만드는 영상을 올릴 거예요. 좀 요 SN스톡을 만들면서 귀한 플레이트도 있었고, 그러니까 구하기 힘든 플레이트도 있었고, 좀 더 저같은 미린이가 쉽게 접할 수 있는 FRP plate를 이용한 SN스톡 만들기 영상을 준비할 예정입니다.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언택트용 아카마크4 완벽하게 완성됐습니다. 좀 불안불안하기는 한데, 언택트용 미니카를 보내실 때는 꼭 미니카에 이게 누구 건지 참가 신청하신 성함, 이번 2회부터는 닉네임 참가도 가능하잖아요. 자기가 참가 신청한 닉네임 또는 본명을 여기다 써주시고 그 연락처를 이렇게 써주셔야 돼요. 저는 아라아빠니까 아라아빠, 그리고 제 연락처 써놨고요. 이거는 저희 아라 이 녀석도 이렇게 이아라 써주고 연락받을 수 있는 연락처.
이렇게 다 써주는데 저는 요걸 이용해요. 요 미니카 스티커들 보면 여기 밑에 네이밍 스티커가 있어요. 여기다가 써서 이렇게 붙여주고요. 물론 name tag 다른 거 사용하셔도 되고 어떤 방법을 이용하시던 간에 이름만 써주시면 됩니다. 최종적으로 이제 보내겠다 하시면 우선 뭐가 이렇게 까졌지 여기? 건전지 이런 건 다 빼주시고 잘 다녀와라. 그리고 이제 미니카를 보내실 때 저는 이런 케이스를 써요. 지난번 언택트 대회 때 제가 이제 잠깐 보여드렸던 그런 가방인데 그 미니카가 하나가 싹 들어가요. 아주 좋죠. 보내실 박스에도 이름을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참가자 이름이랑 또 미니카에 써져 있는 이름이랑 동일한 이름과 연락처. 이번에 저희 아라도 참가하기 때문에 저희 아라 이름 두 대의 미니카가 준비가 됐고요. 요거를 택배로 보내셔도 되고 저는 오전에 양재타미야 본사에 직접 가서 요거를 출품하려고 합니다. 직접 가서 출품하셔도 되고 택배로 보내셔도 되고, 하지만 기간은 꼭 지키셔야 된다는 거. 사전에 온라인 접수를 먼저 하시고 입금까지 끝낸 다음 요거를 출품하시면 대회 준비는 끝. 자세한 사항은 한국타미야 홈페이지에 다 나와 있습니다. 아라 이리 와봐요. 아라 오늘 어린이집 갈래? 아니면 아빠랑 양재 타미야 경기장 갈래? 어때? 한번 봐봐. 대회에서 잘 달려. <laughs> 이번 언택트 대회에 아라 아빠랑 이아라 응원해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고요.
응.
우리 아라도 응원해주세요.
응원해주세요.
<laughs> 그러면 우리 준비하고 갔다 오자.
응.
지하철 탈까 자동차 탈까?
아니,
우리 빠방이 타고 가? 알았어. 그러면 이따가 저도 면도 좀 하고 저희 아라 잠 좀 깨고 이따 봐요.
이제 봐요.
아우, 아빠 힘들어. 피곤해. 지금
500m 앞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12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양재 타미야 다 와 가고 있고요. 아라는 뒤에서 자고 있고, 확실히 미니카라는 게 실제 스포츠카도 그렇겠지만 세팅에 따라서 진짜 미묘한 세팅 차이 하나로 이 주행이 확 바뀌니까요. 마음 같아서는 요번 주 한 주도 좀 만져보다가 마감일에 좀 맞춰서 보내볼까 했는데 지금 요번 주 한 주가 좀 바쁠 것 같아서 그냥 이탈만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난번에 본선에 진출했다가 거의 한 바퀴 차이로 졌어요. 이번에는 그 한 바퀴 차이로 지는 거는 좀 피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터기를 준비를 했습니다. 짜잔, 아카마크2.
자기가 나, 둘, 셋, 넷, 네 개 나오겠네.
그걸로 이번에 대회 나갈 거지?
응.
사진 찍어줄게. 하나, 둘.
일단 양재에 도착해서 이걸 출품하기 전에 한번 이 트랙에서 일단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 여기서 완주를 한다고 해도 대회에 어떤 영향을 끼칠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미린이라서. <laughs>
이렇게 바퀴를 하고 그다음에 여기 두 번 가서 또 이렇게 하고 이렇게 올라가고 이렇게 이렇게
오, 야야.
하는 거야.
야. 야, 큰일 났다. 오빠도 틀린다. 안정적이네, 그래도. 이거 굉장히 어중한. 본인도 자체야. 얘가 더 빨라. 너 괜찮아.
뭐야?
아라가 굴렸어? 해보고 싶었어?
응.
탈락했어. 오케이.
탈락.
고! 출발! 잘해.
아빠, 동점이야.
동점이야?
모두 다 동점.
맞아, 우리 모두 다 동점. 고! 어?
파란색이야.
아.
파란색이야.
자, 어우, 나 머리 왜 이래. Ready, go!
꼬리! <laughs> 자, 아카마크2랑 아카마크4 테스트 주행 끝났고요. 그냥 출품해도 될 것 같습니다. 청소 좀 하고.
내가 할게.
청소?
그 다음에 했다.
<laughs> 저희 응원해주세요.
응원해주세요.
우리 지면 아라 울어요.
응?
<laughs> 질 수도 있는 거야. 가서 이제 출품하면 돼. 하늘이 언니다.
아니, 언니.
안녕하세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이거 본명이에요, 아이디야? 잠깐. 상관없죠. 두 개 다 썼으니까.
그 코끼리 나왔어.
코끼리 샀잖아. <laughs> 코끼리 나왔어. <laughs> 지금 한국타미야 미니카 엘레강스 콘테스트 진행 중이라고 지난번에 한번 안내를 드렸는데, 엘레강스 출품작들이 지금 4월 말까지는 전시를 할 예정이라고 하고요. 4월 말까지니까 혹시나 양재 타미야 오시는 분들 꼭 한번 구경하시고요. 와서 투표하고 그런 건 아니니까요. 가벼운 마음으로 즐겁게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목적은 일단 언택트 미니카 출품이었고, 아라 거, 제 거 지금 두 대 다 출품된 상태고요. 25일 언택트 대회 때 잘 달려주기를 바랄 뿐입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까요? 네, 알겠죠? 아, 근데 진짜 도색 잘하신다. 진짜 잘하신다. 아라야. <laughs> 타미야 씨 귀찮게 하지 마.
응, 응. 요거. 피카츄.
너 적어도 아빠 거 응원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디 있어요?
아이고야.
아, 그거 대박.
야, 내 건 보지도 않아.
잘 좋겠다.
애기들은 무조건 피카츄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아, 진짜 저게.
저 몰랐어요.
아, 어제 제 본명으로 되니까요.
아라아빠는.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나 지내보고.
아, 제발 진해 좀 하지 마. 맨날 저거 사달라 그래가지고.
진이 아까 징그럽다 했는데? 너 진이 좋아했어?
어? 징그러워? 안 사줘도 되지?
응.
진짜지?
그냥 구경해도 돼.
그래. <laughs> 안 사줘도 되지?
나 지네를 구경하는 게 좋거든.
아, 맨날 아라가 사달라고 하는 게 이게 있어요. 요걸 맨날 사달라고 하는데 3,200엔, 3만 얼마죠? 미니카 두 대 분량. <laughs>
내가 좋아하는 피카츄 포켓몬은 내가 좋아하는 포켓몬은 하얀 포켓몬.
하얀색?
응, 하얀 포켓몬. 하얀 포켓몬.
아.
응, 내가 좋아하는.